시니어 필수 스마트폰 카카오톡 몰랐던 5가지 꿀기능. 1. 카카오톡을 똑똑하게 쓰는 법. 매일 사용하면서도 정작 핵심적인 꿀기능 5가지를 놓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오늘 이 롱폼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카카오톡 사용 만족도가 2배 이상 높아질 것입니다. 꿀기능 1. 실수 없이 톡에서 송금하는 법. 토스나 은행 앱 필요 없어요. 꿀기능 2. 복잡한 단톡방 나만 알림 끄기, 잠 못 드는 밤 해방. 꿀기능 3. 눈 피로 싹, 채팅방 글씨 크기 3단계로 키우기. 꿀기능 4. 실수 방지 및 약속 알림 나에게 메시지 기능 활용. 꿀기능 5. 실수 만회 이미 보낸 메시지 삭제하는 법. 오늘 이렇게 카카오톡의 5가지 꿀기능을 함께 배워봤습니다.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것이 곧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 비결입니다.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